26장에 이어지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안연과 계로가 선생님을 모시고 있으면 선생님이 너희들 생각들을 한번 얘기해보자. 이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앞에 했죠. 자로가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합니다. 자로가 왈 원문자지지라 이랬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자로가 왈 원문자지지라. 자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로가 얘기하기를 원컨대 이 말이죠. 원컨대 저희들이 선생님의 뜻도 듣고 싶습니다. 원컨대 저희들이 선생님의 뜻도 듣고 싶습니다. 말씀해 주시렵니까? 이러죠. 자왈. 선생님 말씀하시기를 노자안지라. 늙은이들을 편안하게 해야 한다. 요 지자는 늙은이를 얘기합니다. 노자를 얘기하는 대명사입니다. 늙은이를 편안하게 해드리고 부무신지라. 벗들이, 그죠? 예, 벗들이 나를, 이 말입니다. 나를 믿도록 할 것이며, 그 다음에 젊은이들이, 소자지요. 젊은이들을 뭡니까? 그들을 내가, 젊은이들을 내가 뭡니까? 품어서 나를 따르도록 할 것이다. 이건 따를 종자가 됩니다. 따를 종자. 그들이 나를 공경하고 나를 따라주면 안 좋겠느냐. 이건 젊은이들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 같은 아이들이, 너희들 젊은 아들이 내가 선생이라고 있으면 와서 선생님하고 뭐 이런저런 공부도 하고 이야기도 하는데 돌아서서 에이 뭐 그 영감쟁이 하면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나를 잘 따라주면 좋겠다. 또한 이 안에 뭡니까? 품을 해자죠. 그런 너희들을 내가 또 잘 품고 공부도 가르치고 같이 갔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가 있죠. 이거 보면 아마 노죠, 노소죠, 노소, 노소, 노소가 뭡니까? 같은 길을 가면서 같이 즐거워하면 좋겠다 하는 얘기가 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합니다. 계로가 물었습니다. 이때는 묻기를 왈이니까 묻기를 저희들이 원컨대 저희들도 뭔가 선생님의 뜻을, 이 선생님의 생각이겠죠. 선생님의 뜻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자왈 노자 안지라. 늙은이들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늙은 속에는 어른이란 말 들어있겠죠. 어른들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저런 친구들이 있을 것이다. 가깝든 좀 멀든 친구들에게 나를, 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 아가 냅니다. 내. 생략된 게 아니고 이 대명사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자, 젊은이들이 나를입니다. 나를, 요 아자입니다. 나를 믿고 따라와주고, 또 그런 젊은이들 너희들을 내가 품고 가면서 노소가 소위 같이 선생과 학생들이 같이 뭡니까? 공부하는 즐거움, 세상 보는 즐거움을 같이 즐겨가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가 이 안에 들어있겠죠. 뭐 충분히 우리가 짐작이 가는 얘기입니다. 계로 같은 친구는 뭐라고 했다고요? 친구들이 차 빌리려면 차도 빌려주고, 말 빌리려면 말도 빌려주고, 옷도 빌려준다. 근데 좀 한번 세탁도 안 하고 가오고, 또는 뭐 차가 오면 좀 박아가지고 말이야, AS도 가야 될 그런 형편인데 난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이런다는 거죠. 그죠? 그래, 뭐 또, 그 안년은 또 뭐라 했다고 그랬습니까? 아까 전에. 안년은. 선생님, 나는 친구들한테 뭐 내 자랑 좀 잘 안 하고요. 그 다음은, 친구들한테 좀 어려운 일은 부탁도 안 합니다. 또 시키지도 않고. 그럼 이제 듣고 나서, 계로 이제 선생님 또 뜻을 한번 묻고 싶었겠죠. 선생님은 어떤 생각이십니까? 이러니까, 그래, 내가 쭉 살아보니까, 늙은이들, 어른들을, 나이 든 사람들 좀 편안하게 해드리면 좋겠고, 그 다음에 친구들한테 서로 믿고 거래를 하고 왕래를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젊은 친구들이 그래도 뭐 내가 선생이라고 찾아오고 배우러 오고 따르면 좋겠나? 난 그런 또 젊은이들 또 가슴에 품고 같이 학문도 하고, 그죠? 세상도 논하고 하면 좋겠나 하는 얘기를 하는 장면이 이 공야장 26절이죠.
이 노자는 여러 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1번은 여기 토가 있네요. 2번은 뭡니까? 빛이 있고요. 3번은 뭐입니까? 요 비수비가 있습니다. 토는 땅도 되죠. 또는 뭡니까? 여자도 되죠. 그죠? 그 다음 요건 뭡니까? 요건 빛이죠. 빛. 그 다음, 요건 뭡니까? 우리가 여자니까 그럼 남자가 주는 사랑, 사랑이라고 그럽니까? 남자의 정액, 이렇게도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비수비는 뭡니까? 여기 이제 사람 인자 형태도 되죠. 비수비니까 또 뭐가 되면 칼도 되죠. 비수라면 칼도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글자가 들어있는데, 자, 농부라고 하죠. 농부가. 농부는 땅에다 늘 비료를 줘야 되겠죠. 그죠? 보통 뭡니까? 보통 지혜비 같은 뭡니까? 이 부인이죠. 부인을 늘 사랑의 물을 줘야 되겠죠. 그죠? 유행가 가사입니다. 이게. 예, 사랑의 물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 자식이 됐든, 요게 사람이, 그 나오는 게 자식이잖아. 자식이 됐든, 또는 서로 부부가 서로 뭡니까? 받든다는 거죠. 그죠? 잘난 부분을 받드는 거 아이가. 이게 이제, 공경이죠. 그죠? 공경. 그죠? 그래서, 노인은, 어른들은, 공경을 해야 될 상대다, 대상이다. 왜 그럴까? 세상을, 여기 이제 땅이면 여기 이제 세상 되죠. 세상. 나라도 되죠. 나라. 그죠? 이런 국경을 갖고 있는 나라를 다스리는 경륜이 남보다 빛이 나는 거죠. 그죠? 이런 사람은 경륜이 있다. 경륜이 있다. 이런 경륜 있는 사람 우리가 받들어 모셔야 된다. 이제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늙은 말은 사람의 지혜보다 낫다. 이렇게 해서 노마지지라. 그죠? 이 고사가 있잖아요. 이 고사를 모르는 사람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일로 성질 내죠. 성질. 일로 뭡니까? 일로 일로라. 성질 한번 내면 한 번 더 늘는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나이 들어서 뭡니까? 늘 일소일소. 그죠? 일소일소. 늘 뭡니까? 웃는 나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노자는 늘 웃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